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함께 하시고 넉넉한 은혜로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0장을 함께 같이 드리시고 은혜 받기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380장 찬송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과 아버지 사랑과 인도하시는 좋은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일깨워 주셔서 기도하며 찬송하며 예배하며 주님과 함께 한날의 삶을 아름답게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날의 모든 삶도 아름다운 성도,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며 사는 복된 한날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뜻 내 생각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대로 주의 뜻을 따라 복되게 귀하고 값지게 살아가는 한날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로 이끌고 가는 세상 속에서 세상에 이끌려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이끌려 아버지 하나님에 이끌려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늘도 말씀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아멘하게 하시며 한날의 삶의 힘과 능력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도 성령께서 임재해 주시고 아버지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한 시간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허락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15절로부터 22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무엘하 13장 15절로부터 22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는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 보낸 그는 이 크나큰 그 아내의 뺀 그 앞으로 나아가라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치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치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더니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장장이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백양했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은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실로 어처구니 없는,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 또 벌어집니다. 암논은 자신의 이복 동생 다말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올바른 사랑은 아니었고 왜곡된 사랑이었는데, 문제는 그 동생을 범한 후에 동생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욕망의 대상으로 삼아서 강제로 범한 것뿐만 아니라 이제 이 다말을 내쫓으라고 그렇게 했던 것이죠. 오늘 성경 본문은 그녀를 범하고 난 뒤에 그녀를 미워하기 시작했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전인격적인 교제와 사랑을 통해서 이루어지지요. 자신의 내어주는 것을 통해서 완성되는 것이 사랑입니다. 상대를 귀히 여기고 상대를 잘 대하는 것이 사랑이 깊어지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암몬의 사랑은 그것과는 정반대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라리 사랑이라기보다는 욕망과 탐욕에 불과한 모습이었지요.
다말의 인격을 무시하고 짓밟았습니다. 그저 단지 성적 욕망의 대상, 도구로만 삼았을 뿐이지 물건을 다루듯이 그렇게 대했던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누구를 대한다고 하면 가장 망가지는 것은 관계이고 그 마음속의 사랑입니다. 놀랍게도 오늘 15절 말씀은 암논이 다말을 심히 미워한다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미워하는 마음이 사랑만 했던 마음보다 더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의 죄가 얼마나 잘못된 관계, 파괴되는 관계를 만들었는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놀란 것은 다말입니다. 경악했지요. 그녀는 심히 원통해하면서 이런 상황을 호소합니다. 그녀는 암논이 자신을 범한 것도 악한 것이지만 이와 같이 자신의 잘못에 조금도 책임지지 않고 자신을 쫓아내는 것은 더욱 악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들은 척도 안 하고 이 다말의 호소를 관심도 없고 오히려 냉정하게 다말을 내쫓습니다. 종들을 불러 다말을 내쫓았을 뿐만 아니라 문빗장까지 걸어 잠궜습니다. 당시는 가부장적인 사회였기 때문에 다말은 이제 큰 모욕 속에 살아야 됐고 앞으로 결혼마저도 어찌 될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다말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고 단지 자신이 입고 있었던 채색 옷을 찢고 머리에 재를 쓰고 손으로 자기 얼굴을 감싼 채 자신의 비통한 심정을 나타내 보일 뿐이었습니다. 그녀의 오빠였던 압살롬은 이런 다말을 보면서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다말은 압살롬의 집에서 지내게 됐고 암논이 다말을 욕보인 것에 대한 원한을 품고 반드시 복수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다윗 왕 또한 이런 상황을 전해 듣고 크게 분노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다윗 왕이 그 후속 조치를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 암논이 한 잘못도 문제가 되고 압살롬의 원한도 문제가 됐지만 그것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던 다윗의 행동은 더더욱이 이 죄악의 불씨들을 더 키우는 그런 역할을 하고 말았던 것이죠. 이 모든 죄악의 뿌리에는 사실 다윗의 죄의 뿌리가 있습니다. 죄가 어떻게 죄로 커지고 점점 더 심화되는지를 나타내 보이는 것이죠. 다윗이 먼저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밧세바를 취하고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남편 우리아를 전쟁에 나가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사람을 도구로 여긴 것이고 욕망의 도구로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이 일로 인해서 결국은 이 죄의 씨앗이 결국 문제가 된 것이죠. 이 다말에게 행했던 암논의 이 모습은 다윗과 다를 것이 없이 닮아 있습니다. 놀랍게도 다윗은 분노는 했지만 아무런 대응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지 않아요. 다윗과 같이 정의롭고 공의로운 사람이 이런 잘못에 대해서 그냥 넘어갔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데, 아마 짐작을 해보면 자신과 똑같은 죄를 저질렀던 아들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이 시간을 지나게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마는 결단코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 암논의 모습은 결국 그녀의 동생이었던 이 동생 다말을 완전히 그 인생을 망가뜨린 상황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다말의 오빠였던 압살롬은 이 암논에 대해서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원한을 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에 대해서 이 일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하지 않는 아버지를 좋게 생각할 수 없고 마음속에 원한을 품게 되고 적개심을 일으키게 됐던 것이죠. 결국 이것이 나중에 여러분들이 아시듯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나타나는 그런 죄의 결과의 모습이 보여지게 됩니다. 죄는 죄를 낳고 비극은 비극을 낳는 일이 이어지고 점점 더 커지는 그런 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묘하게도 이런 범죄의 상황 속에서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이 또 여기서 밝혀집니다.
이제 죄가 사람들과의 관계, 공동체를 어떻게 무너뜨려 가는지를 이렇게 알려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생각하면서 죄는 죄를 낳게 되고 비극은 또 다른 비극을 낳게 되고 이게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커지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이 암논과 다말과 압살롬과 다윗의 이야기 가운데서 우리가 금방 깨달을 수 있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죄는 그 직후 잘못했을 때 회개하고 돌이켜 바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죄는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결국은 사망을 낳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의 교훈을 마음속에 두고 죄를 가까이 하지 않고 때로 범죄했다 할지라도 돌이켜 회개하고 주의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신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회개하면 받아주시는데 사람들이 서로 범죄하고 관계를 무너뜨리고 사회를 무너뜨리는 이런 일들이 죄로부터 시작되고 죄는 또 다른 죄를 낳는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의 범죄가 이제 암논에게, 다말에게, 압살롬에게 이어지고 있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범죄하지 말아야 되고 범죄하면 회개하고 돌이킬 뿐만 아니라 죄의 싹이 자라지 않도록 해야 함을 분명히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의 죄와 잘못과 허물을 대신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십자가를 늘 잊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잘못을 저질러 회개하며 바로 돌아서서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의 교훈을 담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더 이상의 죄와 허물과 잘못 속에 빠지지 않도록 이끌어 인도해 주시옵소서. 허락하시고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여러 행사들 은혜 중에 잘 맞춰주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